사무엘상 팔 장 일 절로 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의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나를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예배하는 가운데 넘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은 우리에게 왕을 주소서, 어, 그 말이 예, 가져온 어, 나를 버렸다, 하나님께서 나를 버렸다 하신 그 말씀이 가슴 아프게 다가오는데 그 어, 말씀을 근거로 해서 버림받으신 하나님, 버림받으신 하나님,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합니다. 보이는 왕을 달라. 어, 사사로 만족을 못하겠다. 사무엘 당신은 그래도 괜찮았지만 당신들의 아들들은 어, 당신을 본받지 않는다. 뇌물을 받고 억울하게 판결을 뒤집는다. 어, 이런 사람을 우리가 사사로 받을 수는 없다. 왕을 달라. 이렇게 요구합니다. 사무엘이 참 마음이 좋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자신들의 아들들이 제대로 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는 것에 대해서 불편했습니다. 왜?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시기를 원하셨고 하나님이 왕이 중심에, 왕은 뭐예요? 나를 다스려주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나를 다스려주는 존재, 나를 보호하고 나를 다 가르치고 또 복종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안전을 지켜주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니라 이걸 사람으로 바꿔달라, 이런 요구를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나를 버렸다, 내가 버림받았다. 그런 어, 표현을 사무엘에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칠 절이죠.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사무엘은 사무엘대로 버림받은 느낌이 들고 하나님은 하나님대로 버림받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스스로가 내가 저들에게 버림받았다, 이런 표현을, 가슴 아픈 표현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서운해 하셨는가 하는 부분을 알 수 있는 대목이지요. 어, 눈에 보이는 왕을 요구하는 이유가 뭐냐? 상처 때문입니다. 어, 사무엘을 보면 괜찮았지요. 그렇죠? 사무엘을 보면 괜찮았는데 사무엘의 아들들이 이제 사무엘이 나이가 드니까 그 직임을 아들들에게 위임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자식들은 자격이 안 되는 거예요. 보니까 인격이 안 돼, 인격이. 인격이 안 되는데 사사의 직임을 받았어요. 사사는 사실 유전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필요한 사람을 들어서 사사로 세우는 것이지 유전되는 게 아닌데 지금 사무엘이 자식들에게 그 사사직을 유전시켜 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음, 좀 욕심 부린 게 아닌가. 사무엘도 이 뭐 좋게 생각하면 이스라엘의 미래를 걱정해서 그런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좀 좋지 않게 생각하면 사욕을 부렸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왜? 어, 준비가 안 된, 참 인격이 덜 된 이런 자식들을 어, 이제 사사로 세우니까 이게 참 안타깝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왕은 나를 통치하는 존재를 말하는데 하나님만이 나를 통치해야 되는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물질을 의지하고 어떤 나의 힘이 돼줄 것 같은 사람을 의지하고 뭐 이런 경우들을 수시로 봅니다. 예전에 제가 이 프린터기 사건으로 하나님 앞에 책망을 들었던 것처럼 어? 주님 돈이 들었습니다. 또 나는 네 주인이 아니다. 주님이 아니다. 네 주인은 돈이다. 라고 하는, 그렇죠. 하나님은 왠지 안 도와주시는 것 같고 안 보이고 너무 멀리 계신 것 같은데 돈은 너무 가까이 있어요. 사실은 주님이 돈보다 더 가까이 계신 거거든요. 우리 마음에 계시니까, 마음속에. 근데 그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 돈을 모시고 사는 거죠. 돈이 시키는 대로 다 하고, 돈이 울라 하면 울고, 걱정해라 하면 걱정하고, 기뻐해라 그러면 기뻐하고.
그 돈이 저의 주인이지 하나님이 내 주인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깨닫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그래도 그것이 한순간에 정리되는 게 아니에요. 그 부분에 있어서 싸워야 돼요. 하나님, 돈은 제 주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제 주인이시고 주님이 제 주인이시고 성령께서 제 주인이십니다. 그러니 에, 돈을 제 주인 삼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 기도를 계속 싸워나갈 수밖에 없었고, 어, 그러면서 점차 어, 이렇게 물이 희석되듯이 조금씩 조금씩 내 마음의 태도가 상황이 변화되더라. 그래서 그걸 우리가 말씀을 깨닫고 배우고 했다 그래서 한 번에 되는 것은 아니고 늘 계속해서 기도하고 간구하고 나아갈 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바뀌어 나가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사무엘상 팔 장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어, 참 안타까운 일이 예, 본문에 나오지요. 음, 장자의 이름은 요엘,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 아, 자격이 없는 자식들에게 사사로 임명을 합니다. 아, 하나님의 인준이 없는 사람을 사사로 임명을 하는데 당연히 문제가 불거질 것은 뻔한 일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어떤 사람이 잠깐 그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어, 낙하산이라든지 뭐 이렇게 위임받아서 있는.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그 자리를 감당할 수 있는 준비가 되지 않으면 그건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금방 끝나버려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참 아름답게 쓰려고 할 때 준비하는 과정을 굉장히 세심하게 시간을 보내십니다. 요셉 같은 경우에, 또 다윗도 광야 생활을 통해서 그 기간을 뭐 고난을 당하는 사람이야 그 기간이 무의미하게 느껴지고 시간 낭비하는 것 같고 인생이 다 탕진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그 관, 그 상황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만들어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만들어요. 그것이 없으면 결국엔 그는 어떤 어, 보직을 맡는다 할지라도, 요셉이 총리의 자리에 간다 할지라도 오래 못 가요. 다윗이 왕위에 오른다 할지라도 그게 오래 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중요한 자리일수록 하나님께서는 어, 미리 그 이전에 준비 과정을 좀 어, 착실히 밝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그게 잘 안 되는 것을 알면서도 어, 이제 뭐 기업체의 사장이라든가 어, 아니면 뭐 교회도 요즘에 이제 대물림이 많이 일어나고 있지요. 이게 이게 자식들에게 좀 물려주죠. 물려주는데 어, 역사가 뭐를 하나 발견을 했냐면은 왕권이 유전되잖아요. 위임된다면 자식들에게 계속 흘러간단 말이죠. 유산되는데 그 자식이 어려도 그 왕권을 유지할 수 있는 어떤 어, 시스템을 하나 발견했어요. 그게 뭐냐면은 주변에서 도와주는 거예요. 주변에서 연약한 어, 왕을, 어린 왕을 도와주는 거죠. 그리고 왕이 제대로 할 수 없어도 제대로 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해서 옆에서 충성스러운 신하들이 도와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왕이 어느 정도의 어떤 판단력을 갖추게 됐을 때 이제 그 판단력을 점차 점차 이제 왕에게 다시 돌려주는 것이죠. 그런데 이 그 어떤 과정이 없이 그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없이 독불장군으로는 그 오래 못 갑니다. 지금 사무엘도 독불장군 한 거거든요. 어찌 보면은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우고 어, 또 그 충성스러운 사람들로 하여금 또 충성스러운 사람을 길러내게 만드는 이 일을 했어야 되는데 이 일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은 정말 열심히 하지만 그게 오래 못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뜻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 바울의 케이스도 그렇고 다윗의 케이스도 그렇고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사람을 세웠다는 거예요. 사람을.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의 나라를 공동의 목표를 놓고 같이 달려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외롭지도 않았고요. 오히려 더 그 세계가 탄탄하게 세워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도 그래야 되거든요. 하나님의 교회도요. 어, 다윗 보면은 다 골칫덩어리만 모였잖아요. 다 골칫덩어리만 모였으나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듬으시고 그들을 다듬는 과정 가운데 얼마나 많은 갈등들이 있고 서로가 시기 질투하고 미워하고 했겠습니까? 그러나 그 공동체 안에서, 아둘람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다 다듬어 가셨어요. 그게 다윗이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가신 거예요. 다윗은 뭐예요? 나중에 보니까 자기가 정권을 갑작스럽게 물려받은 거 아닙니까? 남북의 통일 왕, 왕이 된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별로 염려할 게 없었어요. 왜? 주변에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의 성격과 기질과 그리고 달란트를 다 알아. 뭐에 강한지 약한지. 그러니까 다 적재적소에 놀 수 있는 거죠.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함께 말씀을 가르친 자들과 오랜 시간 같이 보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제자들의 특징을 알아. 근데 이 제자라고 부르지를 않았어요. 동역자라고 불렀어요. 동역자. 그리고서 그 동역자들과 함께 일해 나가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어때요? 가장 오랫동안 전 세계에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으로. 여러분, 베드로의 사역이 있었잖아요. 사도행전에 보면은. 뭐 다른 사도들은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 많은 제자들의 그런 사역이 다 성경에 그렇게 체계적으로 담긴 게 아니라 신기하게도 바울의 메시지만 너무나도 많이 어 뭐 디테일하게 다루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왜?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팀워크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참 안타깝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의 아들들을 원하지 않는 안타까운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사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중요 직분자가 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니까 백성들이 더 범죄하게 만드는 길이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직자나 정치인이나 더 높은 도덕성을 요구하는 이유가 뭐예요? 모델이 되기 때문에. 모델이 되기 때문에. 그들의 타락은 백성을 타락을, 백성들의 타락을 이끄는 어떤 견인대 역할을 합니다. 자기가 범죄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다룰 수가 없어요. 참 어찌 보면은 사무엘의 자녀들은 가장 신앙적으로 훌륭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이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 시대에 사무엘처럼 지금 훌륭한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러나 그 가장 좋은 환경에 처해 있다고 해서 그 사람, 그 자녀들이 신앙적으로 완성도 있게 자라가지를 못합니다. 어, 환경도 중요하지만 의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음. 목회자의 자녀들은 어찌 보면 믿음이 가장 훌륭하게 자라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경우들이 많고, 뭐 장로님의 자녀들, 권사님의 자녀들, 우리가 볼 때는 야, 뭐 이렇게 부모님의 믿음이 너무 좋다, 자식들의 믿음은 얼마나 좋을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참, 어, 그게 왜 그러냐? 본인의 의지의 발현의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이 하나님을 섬겨 나가는 것에 대해서 내 자의적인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고민의 시간. 하나님께서는 그런 시간을 주시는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쓰고 아프고 힘들지만 그런 기간을 통해서 내가 내 자의로 본심으로 하나님을 택하는 것이 아니면 하나님도 그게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제대로 정립을 하고 나아가야 어, 뭐 부모님처럼 훌륭해지는 그런 이제 자식들이 되는 것이죠. 어, 그렇습니다. 오늘, 오늘 우리가 주어진 것에서 더 나아가지 못하는 이 사무엘의 두 아들 보는 것이에요. 사무엘은 잘했습니다. 어, 잘했습니다. 그러나 그 잘한 것이 다 물려지는 것은 아니더라. 그래서 사무엘도 좀 실수한 부분이 없지 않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뭐 이런 자식들 사사로 세워라 그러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뭐 이스라엘의 미래를 염려했든 어쨌든 간에 좀 준비가 덜 된 사람을 세우다 보니까 백성들이 오히려 하나님까지 외면하는 인간 왕을 원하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버리는 안타까운 실수들을 우리가 봅니다. 어제 우리가 나눴던 것처럼 모세도 또 오늘 사무엘도 실수가 없는 사람은 없다. 모든 사람이 실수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은 어때야 돼요? 좀 여유가 있어야 돼요. 나도 실수할 수 있고 또 실수한 사람을 보면서 받아들일 수도 있어야 돼요. 그거에 대한 어떤 아픈 마음이 생기죠. 그죠? 나에 대한 것들이면 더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셨고 내 마음그릇을 키우고 계신다. 그런 마음으로 나 어, 뭐 어쩔 수 없어. 그렇죠? 사무엘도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자식이 뭐 말, 말, 말을 안 듣는 것은 엘리도 어쩔 수 없는 것이고 사무엘도 어쩔 수가 없어. 그걸 뭐 자식 교육 잘못 시켰네 이렇게 갈 수가 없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뭐다? 나는 잘할 수 있다. 나는 내 의지가 나에게 발현되기 때문에 나는 잘해야지. 이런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과 더 깊어지는 축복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